오스카 쉰들러, 독일인이지만 유대인을 구한 영웅. 오스카 쉰들러는 2차 세계대전 동안 나치 독일의 유대인 학살을 피해 많은 유대인을 구한 인물로 유명해. 그의 노력은 수많은 유대인들을 구한 극적인 구조실화 중 하나야. 2차 세계대전 기간 동안 나치 독일은 유대인들을 조직적으로 학살하는 홀로코스트를 시행했어. 기간 동안 수백만 명의 유대인이 강제 수용소에서 살해되었지. 오스카 쉰들러는 처음에는 독일 사업가로 전쟁 물자를 생산하는 공장을 운영했지만 유대인들의 고통을 목격한 후 이들을 구하기로 결심했어. 쉰들러는 크라쿠프에서 유대인 노동자들을 고용하여 그들을 나치 학살에서 보호하려 했어. 그는 자신의 공장을 전쟁 물자 생산 공장으로 변환하여 나치로부터 중요한 시설로 인식되도록 했지. 이를 통해 유대인 노동자들이 강제 수용소로 보내지지 않도록 했어. 1944년 크라쿠프의 유대인 게토가 해체되고 유대인들이 아우슈비츠와 같은 강제 수용소로 보내지기 시작했을 때 쉰들러는 자신의 노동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쉰들러 리스트라는 명단을 작성했어. 이 명단에 포함된 약 1200명의 유대인들은 그의 공장에서 일할 수 있었고 학살에서 벗어날 수 있었지. 1944년 말 전쟁이 끝나갈 무렵 쉰들러는 노동자들과 함께 체코슬로바키아의 브뤼넨에 새로운 공장을 설립했어. 여기서도 유대인 노동자들은 비교적 안전하게 지낼 수 있었어. 쉰들러는 나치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고 협상하여 더 많은 유대인 노동자들을 데려올 수 있었고 그들에게 필요한 식량과 의약품을 제공하며 최대한 좋은 조건에서 일할 수 있도록 했어. 쉰들러의 노력 덕분에 약 1200명의 유대인들이 홀로코스트의 참상을 피할 수 있었어. 전쟁 후 이들은 살아남아 후손을 남기고 쉰들러에게 큰 감사를 표했지. 쉰들러는 전쟁 후 모든 재산을 잃었지만 그가 구조한 유대인들과 그 후손들에게 영웅으로 기억되었어. 1963년 이스라엘 정부는 쉰들러를 의로운 사람으로 인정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야드바셈 기념관에 그의 이름을 새겼어. 쉰들러 이야기는 1993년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영화 쉰들러 리스트를 통해 전 세계에 알려졌어. 영화는 쉰들러의 용기와 인류애를 기리는 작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지. 오스카 쉰들러 이야기는 인간의 용기와 희생, 그리고 정의에 대한 신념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줘. 그의 노력 덕분에 수많은 유대인들이 목숨을 구했고 이들은 쉰들러의 기억을 통해 그의 인류애를 기리고 있어. 사건은 2차 세계대전 중 가장 극적인 구조실화 중 하나로 쉰들러의 용기와 헌신이 얼마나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어.